왕의 자리에서도 오직 덕임이만을 사랑한 정조냐, 사랑하는 사람에게 수많은 곡을 헌정한 슈만이냐, 누가 더 사랑꾼일까요? 너무 어렵다. 안녕하세요. 클래식 클래스의 김윤경입니다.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이 최근에 엄청 화제였죠. 정조의 사랑 이야기가 너무나도 애틋해서 더 여운이 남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정조와 덕임이의 사랑은 드라마에서보다 더 애절했다고 하죠. 어린 시절부터 마음에 품었던 여인을 결국 아내로 맞이하지만 그녀를 떠나보내야 했던 정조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만큼 클래식 역사에서도 가슴 아픈 엔딩으로 뭉클한 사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슈만과 아내인 클라라와의 러브스토리, 정말 정말 유명하죠. 그런데 그거 아셨어요? 사실 클라라 전에 슈만에게는 다른 여자가 있었답니다. 남작의 딸과 약혼을 했다가 결혼이 어긋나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슈만이 그때 헤어지고 나서 쓴 곡에다 전 여친에 대한 고백을 막 도배를 했답니다. 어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이 곡은 카니발, 사육제라는 곡인데, 사육제는 라, 미 플랫, 도, 시 이 네 개의 음을 활용해서 작곡된 곡이에요. 그런데 독일어로 이 네 개의 음을 Asch라고 부르거든요. A, S, C, H. 바로 여기에 비밀이 담겨져 있답니다. 슈만의 전 여친의 고향이 아쉬라는 곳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모풀이하듯 과한 사랑이죠. 너무 그러면 또 안 돼. 온 작품에 전 여친의 흔적이 막. 나중에 클라라가 이걸 알았을 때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약간 남편 서랍에서 전 여친 사진을 발견한 기분? 확! 이렇게 이별을 정리하고 난 슈만은 드디어 평생을 함께할 운명의 상대인 클라라에게 눈길을 돌리게 됩니다. 클라라는 어린 시절부터 보았던 슈만의 스승의 딸이었는데요. 이름을 날리던 천재소녀 피아니스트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찬란한 미래가 펼쳐진 피아니스트 딸과 왜 만나는 여자도 많고 돈도 없어요. 그런 제자가 갑자기 어느 날 딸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 아니 부모님들 어쩌실 거예요? 약간 뒷목 잡을 것 같은데. 저 같으면 확, 이것도 말을 잘해야 돼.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 허락을 할지 말지 결정하겠습니다. 클라라의 아버지이자 슈만의 스승이었던 비크 역시 결사 반대를 했습니다. 얼마나 반대가 심했냐면 결혼을 문제로 장인이랑 슈만은 법정 소송까지 갔답니다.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결론적으로는 슈만이 이겼지만 수년간 정말 정말 치열하고 치졸한 싸움이었답니다. 이렇게 어렵게 슈만과 클라라가 드디어 결혼에 골인을 하게 되고, 슈만은 그 해에 무려 133개의 곡을 작곡하죠.
Die Rose, die Lilie, die Taube, die Sonne, die liebte ich als alle Liebeswonne. Ich lieb sie nicht mehr, ich liebe alleine die Kleine, die Feine, die Reine, die eine. Sie selber aller Liebe Wonne ist Rose und Lilie und Taube und Sonne. Ich liebe alleine die Kleine, die Feine, die Reine, die eine, die eine.
사랑하는 여자랑 결혼하니까 음악의 신이 이렇게 내려와서 그냥 곡이 쫙. 그래서 이 해를 슈만의 가곡의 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둘의 사랑이 아름답고 행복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해피엔딩일까요? 참으로 안타깝게도 슈만에게 그동안 있었던 우울증이 점점 점점 심해지면서 결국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슈만의 담당 의사는 슈만의 정신적인 안정과 치료를 위해 클라라와 슈만의 면회를 전격 금지합니다. 슈만 또한 자신이 행여나 사랑하는 아내에게 혹시나 해를 끼칠까봐 두려워하여 클라라를 병원에 오지 못하게 하는데, 이렇게 두 사람은 만나지 못한 채 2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르게 되죠. 2년이라는 시간을 360을 곱하기 2, 괴로웠을 것 같아요. 슈만이 죽기 바로 전날, 이게 우연의 일치였을지는 모르겠지만 두 사람은 만나게 되고 그 바로 다음날 슈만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슈만의 곡 중에 정말 멜로디가 아름다운 곡이 있어요. 슈만이 한창 클라라와 사랑에 빠져서 연애할 시절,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작곡한 어린이 정경이라는 작품집이 있는데 그 중에 7번째 곡, 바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트로이메라이, 독일어로 꿈이라는 뜻의 곡입니다. 아주 잔잔하고 평온한 선율이 위로받는 그런 느낌을 들게 하네요. 오늘은 클래식계의 정조와 덕임이 슈만과 클라라의 사랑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더 애틋한 사랑의 주인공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편안하고 재미있는 감동의 클래식 클래스. 우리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Bye!